오늘은 차를 새로 보러 가고 있어요. 아, 삼 년 동안 저의 발이 되어준 티구안입니다. 그래서 차를 봐야겠지만 상태가 좋으면은 오늘 바로 가져올 생각이에요. 하, 커피를 좀 사고 한번 가보죠. Let's go. 어, 제 단골 카센터 사장님이 오늘 수원에 간다고 하셔가지고 좀 발 좀 담가봤습니다. 아휴, 차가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매물이 별로 없어가지고. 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제가 사려고 하는 차는 포드의 이스케이프입니다. 이 세대고 십이 년도에 단종됐어요. 근데 그 각진 디자인과 은색의 그 약간 올드 카스러움, 그리고 이 점 오 듀라텍 가솔린 엔진으로 조금 더 튼튼하고 오래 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차 매물을 알아보던 도중에 어저껜가 떠가지고 바로 연락드리고 이제 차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카센터에 도착했는데 역시나 저는 빨리 왔습니다.
뭐지? 왜 이렇게 사람들 다 빨리 오지?
어, 트레드는 많아. 인테리어. 아, 번호 내 걸로 바꿔야겠다.
<laughs> 어, 붙여면 되겠다.
불 들어오고 에어컨 시원하고. 우선 난 이게 좀 걱정되네. 이거 싸제로 한 거네요?
네, 이거 따로 짜가지고
아, 이게 좀 그러네. 이게 제일 큰 매력 포인트인데. 어, 우선 이거 쇼바는 살아있는 것 같고.
장판만 다시 깔면 되긴 하는데 이게
네, 이것도 이 정도 뭐 마감이 뚫어놓긴 한 건데 실리콘 다 발라놓고 인테리어 하신데
와, 뒤에 때깔 죽인다.
튼튼하게 잘 박아놓은 것 같은데?
아, 이 정도면 튼튼할 수밖에 없어.
어, 이 정도면 뭐, 뭐 실리콘 잘 싸놨네.
에? 실리콘이요?
예. 그니까.
안에 뭐 넣는 건가 보네.
응?
아, 그래도 마감 잘 해놨네. 이 정도면 나름 신경 많이 썼구만.
그니까. 이거 엑셀링 해봐도 되나?
오늘 본 매물이 아쉽게도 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참고 좀 더 기다려 보기로 했어요. 우선은 뭐 좋은 매물이 뜨겠죠. 그리고 한번 타본 걸로 만족을 하고 다음 기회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요.